안양시와 국토부가 평촌신도시 재건축 선도지구를 지정하면서 재정비 사업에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최대호 시장은 행정 절차를 빠르게 진행하고 나머지 단지도 순차적으로 정비하겠다고 강조했는데요. 이주 공간을 더 확보하기 위한 방안을 찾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평촌 신도시에서 재건축 선도지구로 지정된 세대수는 오천사백육십 세대입니다. 선도지구로 지정된 꿈마을 민백블럭과 샘마을 등 세 개 특별정비 예정구역은 재건축을 위한 행정 절차를 밟게 됩니다. 최대호 시장은 재건축에 대한 주민 열망이 높은 만큼 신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삼 개 구역의 선도지구는 노후계획도시정비법에 따른 정비구역 지정 절차를 밟게 됩니다. 주민들이 정비계획을 직접 수립하고 계획안에 대해 과반수 이상의 주민 동의를 받아 안양시의 정비구역 지정을 신청하게 됩니다. 행정적 절차를 신속하게 추진하겠습니다.
선도지구에 지정되지 않은 나머지 열여섯 개 구역에 대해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중에 정비 계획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최 시장은 나머지 구역은 순차적으로 정비 방안을 마련하겠다며 주민 제안을 받아 승인해 나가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선도지구에 선정되지 않는 특별정비 예정구역은 내년부터 공모 없이 연차별 정비 물량 내에서 주민 제안을 받아 승인해 나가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중 국토부와 경기도 협의를 거쳐 구체적인 계획을 마련하겠습니다.
재건축 세대수에 비해 많이 부족한 이주 공간도 더 확보할 계획입니다. 시는 군포의 옛 유한양행 부지에 마련할 예정인 이천이백 세대로는 부족하다고 판단하고 추가 확보 방안을 찾고 있습니다. 최 시장은 개발이 추진 중인 인덕원과 매곡지구, 재개발 재건축 지역 등을 이주 공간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우리가 인덕원이라든지 또 매곡지구라든지 그리고 앞으로 재개발 재건축 이런 지역에 국토부하고 경기도 협의를 통해서 확보할 수 있는 물량을 좀 확보해보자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재건축 선도지구 선정에 이어 이주 대책을 마련한 정부와 안양시, 평촌신도시 재정비를 위한 행정 절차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이창호입니다.